이거는 방사선 위해가 조영제를 반드시 써야 된다는, 췌장암일지라도 진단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가장 우수한 검진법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췌장 검사는 초음파는 어, 굉장히 제한이 많은 것으로 알려져 있죠. 그래서 어, 고려할 수 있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씨티인데, 이제 췌장을 전체적으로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긴 하지만 이제 방사선 위해가 있습니다. 아, 특히 복부 씨티의 경우에는 모든 씨티 중에서 방사선량이 가장 많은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조영제를 반드시 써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조영제를 쓴 씨티를 시행할지라도 아주 조그만 췌장의 물혹이라든지 아주 드물게는 췌장암일지라도 진단이 안 되는 경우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두 번째로 고려할 수 있는 거는 이제 내시경 초음파입니다. 일반 초음파, 복부 초음파가 아, 장 같은 데 가려서 췌장이 잘 안 보이는 반면에 내시경 초음파는 위를 통해서 직접 초음파를 보기 때문에 췌장을 전체적으로 확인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내시경 초음파가 일반적인 건강검진에서 사용하지는 않고 있는데요. 췌장 전문으로 하는 소화기내과 전문의가 시행을 하게 되는데, 일반적인 건강검진에서는 전문의들이 너무 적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국내에서는 내시경 초음파를 건강검진에서는 사용하고 있지 않습니다. 세 번째는 엠알아이인데요. 씨티와는 달리 방사선 위해가 전혀 없고 조영제를 꼭 사용하지 않아도 어, 물혹이나 암을 대부분 진단할 수 있다는 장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어, 엠알아이는 시간이 비교적 오래 걸리는 검사고 가격이 아, 높기 때문에 어, 씨티에 비해서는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 진단율 측면에서는 씨티보다는 높기 때문에 제 개인적으로는 엠알아이가 가장 우수한 검진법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가장 간단한 거는 췌장 스크리닝 엠알아이라는 방법이고요. 이거는 췌장 중심으로 엠알아이를 아주 필수적인 영상만을 시행을 합니다. 췌장을 중심으로 보기 때문에 췌장은 전체적으로 이제 파악할 수 있지만 인접해 있는 다른 간이라든지 신장 같은 장기는 일부만 포함되게 되고 검사 시간은 약 십오 분 정도 소요됩니다. 두 번째 방법은 이제 상복부 엠알아이인데 간 위부터 신장 아래까지 해서 간과 담낭, 담관, 췌장, 부신, 비장, 신장 등을 모두 다 포함하는 검사입니다. 어, 이 검사도 정상인지 여부를 판단하기 위한 검사이기 때문에 이상 소견이 있으면 추가 검사가 필요할 수가 있고요. 검사 시간은 약 이십오 분 정도가 소요됩니다. 이제 세 번째는 정밀 췌장 엠알아이인데요. 기존의 스크리닝 검사와는 달리 췌장뿐만 아니라 상복부 장기 전체에 대해서 다양한 종류의 엠알아이 검사를 시행하게 됩니다. 이 방법은 조영제를 아, 사용해서 어떤 병변이 있을 때 혈류 양상도 볼 수 있고, 입체 촬영을 시행해서 담관과 췌관의 병변과의 관계를 정확하게 평가 가능합니다. 보통은 이제 어떤 병이 진단된 경우에 시행하게 되고요. 췌장암의 경우에는 수술 가능 여부라든지 인접 장기로 퍼진 거, 임파선으로 퍼진 이제 전이의 여부 등을 이제 평가할 수 있게 됩니다. 마지막은 어, 췌담관 입체 촬영인데요. 췌관과 담관의 삼 차원적인 영상을 구현할 수가 있고, 췌관과 담관을 병변과의 아주 정밀한 관계를 이제 추정할 수 있습니다. 특히 어, 담관 결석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입체 촬영만을 시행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간혹 가다가는 조영제를 어, 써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고령 환자인 경우에는 췌장이 위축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일반 어, 조영제를 쓰지 않는 영상에서는 호흡 등에 의해서 어, 영상이 좀 흐려져서 진단하기 어려운 경우가 있고요. 그런 경우에는 조영제를 쓰면 안정된 호흡으로 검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보다 이제 좋은 영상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이유는 조영제를 쓰는 경우에는 아무래도 추가적인 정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췌관도 늘리지 않고 아주 작은 췌장암이 있는 경우에는 조영제를 쓰는 영상에서만 나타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임상적으로 췌장암이 많이 의심되는 경우에는 아, 조영제를 가급적 쓰고 검사하는 것이 좋습니다. 췌장암 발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위험인자는 어, 직계가족의 가족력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직계가족에서 두 명 이상의 환자가 있는 경우라든지 아니면 그 직계가족의 발병 연령이 오십 세 전후 혹은 이하인 경우는 유전적 성향이 강할 수 있기 때문에 특히 발생률이 증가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 이런 경우는 꼭 정기검진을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 외에 흡연, 어, 만성 췌장염, 췌장의 물혹, 심한 당뇨가 갑자기 생겼다거나 잘 조절되던 당뇨가 갑자기 조절되지 않는다든지 하는 경우도 췌장암 때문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도 어, 검진을 실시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물혹이 매우 작아서 씨티에서 진단이 안 되는 경우에도 엠알아이로는 진단이 되는 경우가 아, 매우 자주 있고요. 드물지만 등음영 췌장암이라고 씨티를 찍었음에도 불구하고 췌장암이 엠알아이에서만 보이는 진단된 경우가 아주 드물게 보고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씨티에서 췌장이 정상으로 진단되었을지라도 혈액검사 등의 여러 가지 소견에서 췌장암이 강력하게 의심되는 경우라면 엠알아이를 시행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직계가족의 가족력이 있어서 췌장 검사를 하시는 경우, 특히 가족력이 두 명 이상이거나 젊은 나이에 발병한 경우에는 일 년에 한 번씩 췌장 엠알아이를 통해서 검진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그렇지 않은 경우라면 췌장암의 경우 일반적으로 고령암이기 때문에 젊은 나이 삼, 사십 대에는 예를 들면 이 내지 삼 년, 사십, 오십 대 때는 일 내지 이 년, 그리고 육십 세 이상에서는 일 년에 한 번씩 검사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